오늘 여행의 첫 번째 코스, 영암에 자리한 아주 특별한 명소입니다.
오, 한국 트로트 가요센터. 야, 영암에 이런 곳이 있었네.
트로트 가요센터요.
건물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신기한 기계가 눈길을 끌었는데요. 바로 트로트 가사 자판기입니다.
오,
이 마음에 드는 음악을 골라 화면을
자판기요?
우와.
꾹 눌러주기만 하면 노랫말이 적힌 악보가 자동으로 출력이 되는데요. 정말 기발하죠?
네.
이야. 야, 노래가 나오네. 푸른 초원 위에 도로로로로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시작부터 아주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laughs> 노래를 굉장히 잘 부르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네.
혹시 오늘 저와 함께 해줄 님인가요?
네.
해설사 선생님!
네네, 반갑습니다.
그럼 님과 함께 한번 떠나볼까요?
네. <laughs> 네.
저 푸른 초원 위에.
<laughs> 많이 신나셨네요. <laughs>
지난 2019년 국내 최초로 조성된 한국 트로트 가요센터는 우리의 전통 대중가요인 트로트의 명맥을 잇기 위해 마련된 공간인데요. 2000제곱미터 규모의 전시관에선 트로트의 태동기였던 1930년대부터 제2의 전성기를 맞은 2000년대에 이르기까지 각 시대를 대표하는 가수와 음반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박물관 느낌이네요.
맞아요.
아니, 선생님.
예.
제가 이 트로트의 연대기가 이렇게까지 깊은지 몰랐어요.
그렇죠. 예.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어쩌다가 이렇게 영암에 이곳이 생기게 된 거예요?
예, 영암은 사실은 노래의 고장입니다. 예전부터 이제 조선시대라든가 그 고래로부터 시인 묵객들의 시가 있는 곳. 그래서 수많은 그 시의 운율로서 노래로 풀어낸 곳. 게다가 또 어쩌습니까? 우리의 대한민국이 낳은 명가수, 국민가수 하춘화 선생.
누구?
영암이 고향입니다.
하춘화 선생님, 영암 아리랑.
예. 네네네, 영암 아리랑.
선생님 집에
맞습니다. 잘 알고
17살 때.
가면 영암.
계시네요. 지금 그 코로나 때문에 사실은 이게 2019년에 11월 달에 개관이 됐는데 사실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못 오셨어요.
아유.
근데 이제 풀렸으니까 앞으로 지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2층은 영암이 낳은 스타 하춘화의 노래 인생을 망라한 기념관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이렇게 보다시피 너무나 많은 그 이력을 저희가 하춘화 선생님이 걸어온 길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예.
60년도부터 지금 보면 2000년도 현재까지도 계속 활동을 하고 계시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60년 동안 현역 가수로 남아있는 분들은 정말 우리 가요사에 꼽습니다, 손으로.
와. 네.
예, 근데 그런 분이고.
오.
6살에 가수 활동을 시작해 올해 데뷔 61주년을 맞은 하춘화는 공연 수익금으로 꾸준히 선행을 해온 연예계 대표 기부왕이기도 한데요.
유명하시죠?
아, 대단하세요.
신기하죠?
진짜 멋쟁이시네요, 멋쟁이.
LP판이나. 네.
이곳에선 데뷔 초 사진부터 각종 무대 의상과 음반, 상패까지 그녀의 아버지가 50년 동안 모아 기증한 2천여 점의 자료를 관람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이 여기까지 느껴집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한켠엔 아날로그 감성을 자극하는 옛거리가 그대로 재현되어 있는데요.
저희 어머니 아버지 어렸을 때 그 다방 있다 그랬는데 이런 느낌이었을 것 같아요.
예. 네, 정점다방입니다.
사장님 커피 한 잔 주세요.
한 시대를 주름잡았던 소품과 음악으로 실감나게 꾸며진 복고풍 문화공간. 중장년층에는 추억과 향수를, 젊은 층에는 새로움과 재미를 안겨줍니다. 또 이곳에선 흥겨운 가락으로 어깨를 들썩이게 했던 주옥 같은 명곡들을 직접 들어볼 수 있는데요.
신나셨는데요? <laughs>
많이 신났어요.
모른 척 하겠지만
가수는 안 되시는 걸로 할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유망주. <laughs>
사랑해요. 선생님은 또 여기서 어떤 노래 좋아하세요?
저는 이제 예전에 이런 노래들도 많이 다 좋아해요. 다 좋아하는데 요즘에 이제 제 마음에 원픽이 생겼어요.
네.
예.
하춘화 선생님이죠?
<laughs> 저는 요즘 대세 가수 임영웅을 좋아하고 있습니다.
어머.
아니 선생님 여기 영암 하면 또 하춘화 선생님이잖아요.
네, 그러죠.
물론 영웅도 뛰어난데 그래도 하춘화 선생님 좋아하셔야죠.
네. 하춘화 선생님 좋아한다니까요. 좋아하고 노래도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 임영웅 팬이 됐고 영웅시대에도 가입해서 열심히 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이렇게 이왕 뿔 떨어지신 김에 영웅시대시니까 닉네임이랑 우리 영웅님한테 영상 편지 한번 띄워주세요.
예. 예. 아, 아니.
닉네임 말씀해 주시면서.
너무 부끄러워하세요.
너무 좋아하세요.
제 닉네임은요, 멍구네예요. 멍구네인데, 영웅님 열심히 응원하고 있어요. 영웅님 사랑합니다.
아, 너무 귀여우세요.
영웅씨 보고 계시죠? 영웅시대의 닉네임 멍구네 꼭 기억해 주세요.
바로 옆에는 관람객들이 실제로 트로트를 불러볼 수 있는 노래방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옷도 있고 모자도 있고.
우와!
한번 입어보실래요?
아니 이거 여기서 입으라고 준 거예요?
예, 예, 입고 노래 부르세요.
이 트로트계의 새로운 신예 미스터
와, 멋져요.
멍구네 나 불렀어요?
유 인사드립니다.
와, 반짝이 의상을 갑자기 입고 나오셨는데.
못 알아볼 뻔했어요.
네.
이 강렬한 의상처럼 아주 정열적인 무대를 준비해봤는데요. 바로 강진의 땡벌입니다.
아, 명곡이죠.
강진 말고 유진이 오늘 한 곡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네, 온 국민의 애창곡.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먼 군에 반가워요. 아, 당신은 못 믿을 사람.
한 잔 걸치신 거 아니죠?
아, 당신은 철없는 사람.
<laughs>
아무리 달래봐도 영웅시대 맞지만 마음 하나는 임영웅 사람.
개사까지. <laughs>
이제 가시죠. 지근지근 지근대다가 잠이 들겠지. 다 같이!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땡벌
혼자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좋아요.
아우, 민망하네요, 정말. <laughs>
잘 부르세요.
당신은 못 말리는,
두성까지.
땡벌 땡벌
당신은 날 울리는, 혼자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땡벌 땡벌.
이야, 환상의 듀엣 맞네요.
길어요. 몽골에 사랑해요.
너무 귀여우셨어요, 선생님께서.
그니까요.
그러니까요.
소녀 같으세요.
맞아요. 한껏 달아오른 흥을 여기서 멈출 수는 없는 법. 들뜬 발걸음으로 찾은 영암 여행의 두 번째 코스는 국내 유일 국제 카트 경기장입니다. 이 운전면허증 없이도 탈 수 있는 레저 카트부터 실제 대회 참가 선수들이 타는 레이싱 카트까지 이 다양한 체험이 가능한데요.
재밌겠는데요?
보세요, 대박이에요.
제 마음을 훔친, 와, 이거는 외제차 아닌가요?
아, 요것도 이제 제가 특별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아직 저희가 운항 노선 때문에 체험 형식으로만 운영하고 아직 시범 운영만 하고 있는 겁니다. 정식 운영은 안 하는 건데, 자, 보시면 클래식 카트가 되겠습니다.
오,
종전에는 저희가 뒤에 보시면 카트들은 화석연료를 통해서 기름을 통해서 가는 카트가 되겠고, 요건 전라남도에서 전남의 친환경 이미지에 맞게끔 카트도 한번 전기 차로 만들자 해가지고 만든 카트가 되겠습니다.
와.
이 우리나라 최초로 제작된 전기차 카트는 1920년대에 유행한 레이싱카에서 영감을 받아 디자인된 건데요. 너무 고급스럽지 않나요?
타고 싶어요, 빨리. <laughs>
<laughs> 제대로 즐기려면 안전장비는 착용을 해야겠죠?
헤어캡까지.
자, 탈 준비 다 됐습니다. 이야. 후. 자, 안전벨트 꼭 매고.
제대로 달려보시려나 봐요.
장난 아니었어요.
자.
자, 전기차라 별도로 시동 소리는 안 걸리고요.
네.
크락션만 소리가 나게끔 사운드가 구성되어 있어요.
오. 야, 그럼 이제 전기차라 그 조용하네요.
자, 이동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 본격적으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우, 이때의 설레임은 제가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가자!
또 바람 맞으면서 그 기분이 있거든요.
그럼요. 자, 그럼 1.2km의 짜릿한 여정을 시작해 볼까요?
와! 진짜 이 바닥에 붙어가니까 이 체감 속도가 정말 빠릅니다. 30km밖에 안 된다는데.
약간 겁먹으신 거 아니죠? <laughs>
조금요. <laughs>
이야, 시원합니다.
핸들을 꽉 잡고 계시네요.
시원해요. 와. 이 확실히 여기 코스가 레이서분들도 실제로 주행할 때 쓰는 코스라고 합니다. 와, S자, U자 완벽하게 만들어놔서 바람을 딱 맞으면서 마치 정말 내가 레이서가 된 것 같은 이 기분. 1번 주자 유수모.
너무 재밌겠는데요?
와!
자신감이 이제 좀 붙으셨어요.
자, 과연 1등 할 수 있을지?
이제 조금 답답해요.
1등 할 수 있을지? 감독님이 더 빠른 것 같은데요? <laughs>
점점 깨어나는 질주 본능, 아찔한 쾌감에 스트레스가 한 방에 날아갑니다.
와, 스트레스 해소에 정말 제격일 것 같아요.
와.
멈출 수 없는 재미에 드넓은 카트장을 누비는 사람들, 모처럼 일상의 활력을 충전하는 시간이 됐겠죠?
아니, 방금 타고 들어왔는데 얘가 얼마나 즐거웠으면 넋이 나가 있어요. <laughs> 아니, 친구 오늘 어땠어요? 방금 레이싱하고 왔는데?
재밌었어요.
뭐가 특히 재밌었어요?
이렇게 운전한 것처럼 이렇게 빨리 가는 거 재밌.
아, 핸들 또 좌우로 막 흔들 수 있고 빨리 가니까 너무 즐거웠어요?
네.
아빠랑 하니까 더 즐거웠죠?
네.
바람을 맞으면서 아들이랑 같이 타니까 또 너무 즐겁고 뭐 신나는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와보세요. 정말 재밌었습니다. 예. <laughs>
유쾌한 기운을 안고 또다시 발걸음을 재촉해 봅니다.
이번엔 어딜까요?
야, 뒤쪽에는 월출산이 딱 보이는 그런 카페인가 봐요.
풍경 너무 예쁜데요?
그쵸. 이번에 찾은 곳은 카페와 갤러리를 동시에 품은 복합 문화 공간인데요. 여건이 어려운 지역 작가들에게 창작 활동을 이어가기 위한 터전을 마련해주고자 매달 주기적으로 전시회를 열고 있습니다. 지금은 목포 출신 서순례 작가의 작품전이 한창인데요. 꽃잎을 소재로 꿈과 그리움을 표현하는 화가입니다.
와, 참 이거 보고 있으니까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
둘러보면 둘러볼수록 이 분위기에 취하게 되는 알찬 문화예술 공간입니다.
차와 디저트도 마치 하나의 작품처럼 맛볼 수 있었는데요. 여기에 멋진 자연 경관은 덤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이게 청보리예요.
아.
야, 이거 보고 있으니까 되게 정성 들인 느낌이에요. 이 보시면은 이것도 매일 아침 사장님이 꽃꽂이 다 해주신대요. 유채꽃이랑 철쭉. 여기 보면 금귤정과랑 또 도라지 정과는 기본적으로 주신다고 하니까 이것도 먼저 한번 에피타이저 느낌으로 맛보셔도 될 것 같아요.
보는 것만으로도 황홀한 이 음료는 딸기 사과 에이드인데요. 손수 담근 청으로 만든 겁니다.
와.
색깔도 너무 예뻐요.
그쵸.
이 딸기의 달콤함과 이 에이드의 새콤함. 와, 예술이다.
ASMR까지. <laughs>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는 영암의 특산물 무화과로 만든 빵인데요. 매일 아침 직접 만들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안에 색감이 너무 예쁘죠.
네.
그니까요.
어떤 맛일까요?
와, 무화과가 씹히네요. 무화과가
음.
말린 것도 씹히고 생무화과도 씹히고요. 굉장히 달콤하면서도 그 빵에 굉장히 담백한 느낌이 입안에서 어우러지는 게 예술입니다. 너무 예쁘죠.
<laughs> 너무 예쁘네요.
잠시 유튜버가 돼봤어요.
너무 좋다. 오늘 영암의 여행은 뭔가 딱 한 글자로 표현을 하자면은 이 한 단어로 표현을 해야 되겠다. 뭔가 오감의 하루였던 것 같아요. 되게 익사이팅한 스포츠의 하루도 갔었고, 그리고 문화적인 이렇게 하루도 봤었고, 되게 감성이 그득한 여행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문학적인데요.
민망하네요, 정말. <laughs>
너무 좋다.
이 풍광 좋은 자연의 몸과 마음을 힐링할 수 있는 고장, 바로 그 영암. 이번 주말 영암으로 나들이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